오늘은 행복하게 살고 싶은 당신을 위해 꼭 들려주고 싶은 말들입니다. 먼저 여러분은 행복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행복이란 저마다 기준점이 다른 상당히 추상적인 감정이죠. 행복의 사전적 의미는 이렇습니다. 행복이란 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끼어 흐뭇한 상태. 행복이란 감정은 객관화시키기 힘든 주관적인 감정이기 때문에 행복의 범위 또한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행복의 범위를 1부터 100까지 가지고 있다면 어떤 사람은 50에서 100, 또 어떤 사람은 90에서 100까지가 행복의 범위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50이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어떤 이에겐 그것이 만족할 만한 행복일 수도, 어떤 이에겐 행복의 최저점일 수도, 또 어떤 이에겐 행복의 범위 안에 들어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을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행복은 절대적 기준이 없는 주관적 감정의 상태이다. 따라서 사람마다 느끼는 행복의 정도는 다르게 나타난다. 바꿔 말하면 행복은 자신만의 기준을 만들어 자신이 성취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감정이다 라는 것입니다. 불행하기 위해 사는 사람은 없죠. 정도가 다를 순 있어도 사람들은 행복을 느끼면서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럼 행복에 도달하는 방법은 무엇이며 나아가 행복한 삶이 가져오는 인생의 긍정적인 변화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은 삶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원인이 되어 만들어지는 마음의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행복은 꼭 어떠한 사건이 발생되어 그 성패에 따라 느끼는 감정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시험을 보고 그 시험에 통과하면 행복을 느끼고 탈락하면 불행하다라는 생각들이죠. 행복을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면 우리는 우리를 끊임없이 힘들게 하는 차갑고 냉정한 세계의 희생자가 되기 쉽습니다. 시험을 보지 않아도 특별한 사건이 없어도 우리는 그 속에서 행복과 불행 둘 다 경험할 수 있고 그 속에서 더 많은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시스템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연구에서도 행복은 꼭 어떠한 상황에 달려있지만은 않다라는 사실을 보여주죠. 어떤 사람들은 일이 전부 잘 되어 갈 때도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반면 또 어떤 사람들은 힘겨운 일이 발생하더라도 행복을 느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행복을 느끼기 위해 내가 처한 환경이나 상황을 개선하려고 노력하기도 하지만 이는 20% 정도의 효과를 지닌 해결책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는 게 행복을 느끼는 효과적인 방법일까요? 1. 타이밍. 행복을 만들어가는 80%는 신체 화학물질에 달려있다고 생각하는 편이 좋다고 합니다. 화학물질이라는 말이 생소할 수도 있지만 신체의 화학물질은 우리의 생활 방식을 통해 조절 가능한데 그 방법은 바로 타이밍을 잘 맞추는 것입니다. 하고 싶은 일들을 적당한 때에 맞추어 한다면 평소에 행복하지 않았던 일도 행복을 느끼게 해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매일 아무 생각 없이 마시는 물은 행복감을 주진 않지만 목이 정말 마를 때 마시는 한 잔의 물은 행복감을 주기 충분하다는 것이죠. 행복에 기여하는 것은 어떠한 일의 가치보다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행복해지고 싶다면 이런 타이밍을 잘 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행복의 물리적인 크기는 조절하기 힘들지만 타이밍은 쉽게 조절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당장 가지고 싶은 걸 모두 살 수 있을 만큼의 돈을 자유롭게 조절하는 건 힘들어도 필요한 물건을 제 때에 맞추어 사는 건 가능하듯이 말이죠. 2.
방향성. 우리는 지금 현재 자신의 위치가 어떠하든 일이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때 행복감을 느끼고 나쁜 방향으로 흘러갈 땐 두려움과 불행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20억을 가진 사람이 사업으로 1억을 잃는다면 당장 1억이 없어도 가난하진 않겠지만 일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두려움과 불행함을 느낄 것이고 1억을 가진 사람이 1,000만 원을 벌어들인다면 일이 잘 풀릴 것 같은 생각과 함께 행복감을 느낄 수 있겠죠. 이처럼 행복에는 어디로 나아가느냐 하는 방향성도 중요하기에 자신이 꾸준히 성취할 수 있는 일을 하루하루 해내는 것도 행복한 삶을 사는 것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성장한다는 느낌은 신체를 자극해서 행복을 느끼는 화학 물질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3. 상상력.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상상력입니다. 우리의 더 밝은 미래를 상상해보는 것. 이 또한 행복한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를 상상해야 합니다. 설령 불가능할 것 같은 일이라 해도 즐거운 미래를 그려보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상상을 통한 행복감이 현실 세계의 행복에 기여할 수 있는 에너지를 불러일으킵니다. 상상이 현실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여러 자기계발서에 수도 없이 언급되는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나는 성공할 거야 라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강조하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지금의 현실에 미래를 맡기지 말고 행복한 미래를 스스로 그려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불행한 미래에 대한 걱정과 예측은 우리의 현재, 미래 둘 다를 불행하게 만들도록 촉진시킬 뿐입니다. 행복은 이렇게 남과는 비교 불가하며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낼 수 있는 삶의 원동력이 될 수 있는 감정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많이 하는 저 사람에 비해 나는 불행한 것 같아 라는 생각은 잘못된 행복의 기준이란 것이죠. 기준은 우리 스스로가 만드는 것이기에 남과 비교를 위한 행복의 기준 대신 내 삶의 에너지와 활력을 주기 위한 행복의 기준을 스스로 만들어 그 타이밍과 방향성을 잘 맞추어 멋진 미래를 그리며 하루하루 살아나간다면 우리 인생도 행복하게 흘러가지 않을까요? 우리 모두는 행복하려고 사는 것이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가짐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